분해. 공격력이 50? 50짜리도 버리자. 37, 30. 그 철근도 분해해야 되지? 맞다. 파이프 분해. 야전삽, 아, 오래된 스패너 이거 쓸까? 일단 야전삽 고쳐서 쓰자. 밑에 군이 있는데. 그리고 나 아이템 고칠 것도 이제 몇 개 없다. 큰일 났네요. 자, 다시 임무가 뭐야? 1차 분배 게이트를 연다. 1차 분배 게이트가 무엇일까? 아, 잠깐, 볼레틸. 실화? 볼레틸? <laughs> 어? 아, 씨. <laughs> 쭈꾸려 있어야 되나? 어떡해. 볼레틸이야, 볼레틸. 상종하면 안 돼. 절대 상종해서는 안 돼. 볼레틸. 이건가? 어려움. 여긴데. 아. 오. 아, 저기 있잖아. 나 어떡해? 나 죽으면 안 되잖아. 절대 죽으면 안 되잖아. 아, 존버인가? <laughs> 존버가 답이다. 내 경험치. 내 지금 몇 마리 잡았는데. 아, 쟤네들을 마주하면은 어떻게 될지 상상도. 아, 저기 잘못하면 나한테 오겠는데? 아니지? 아, 이럴 때는 진짜 존버밖에 없어. 방송이고 뭐고. 잠새 열고 싶은데 빨리 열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아, 무섭다. 아침이 오기를. 아침 빨리 와라. 하... 고인물들은 이럴 때 활동하나? 지금은 누구도 못할 것 같은데. 하시려나? 지금은 열어볼만도 하겠는데?
이쪽이구나. 나이스. 문 닫아. 닫아. 오케이. 지금, 그, volatile 있잖아요. Volatile 그거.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는 존재일라나? 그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고 나중에 치맥님 오시면 치맥님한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공격력이 뭐 2000이니 뭐 이러는 거 보니까 할 수 있겠죠. 칼 제작법. 칼 설계도 얻었다. 더러운 칼. 오! 에픽이야, 에픽. 보라색. 재료는 다 있는데 나이프가 없네. 아, 짧은 나이프 있었는데. 근데 나이프류가 공격력이 낮아가지고. 그래도 세겠지 저거는? 거즈 2개 게이득. 어려운 이유가 있었어, 여기 문 여는 게. 더 없지. 그렇다고 나가기도 좀 그렇네요 지금은. 여기서 그냥 노가리나 까죠. 가자. 서바이벌 rank up 했네? 밤 지났다고? Lucky Repair. 전기철조망. 아우, 바이럴 소리가 여기까지나. 오! 입 다물어. 오! 뭐야. <laughs> 앞에서 춤을 추고 있잖아. 나 봤나봐. <laughs> 두 놈이야, 두 놈. 어떤 거 찍을까요? 어떤 거? 표창은 아닌 것 같고 위에 쪽도 아닌 것 같은데 왼쪽 아니면 오른쪽이니까 전기철조망 트랩 사용법을 배우십시오. 럭키 리페어, 수리 시에 도움이 됩니다. 무기를 수리할 때 가끔씩 무기의 수리 슬롯을 쓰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죠? 당연히 오른쪽이겠죠? 뭐야, 오는 거야? <laughs> 지랄춤을 추는구나. 어디 가볼까? 와우, 와우. 내 앞에 있구나. 스킬 빨리 찍읍시다. 오른쪽.
낙하물자 탈취. 자, 가볼까? 야, 들어와. 들어오기 싫어? 그럼 아까 거기로 갈까? 니들이 좋아하는 곳인데. 올라와. 상대해줄게. 이쪽으로 올라오더라고, 꼭. 오, 잠깐만. 얘 좀 똑똑한데? 아, 너무 긴장 탔어. 긴장을 놨어. 슈! 머리. 오, 피해? 머리. 머리. 어? 새끼가. 그래. 죽었지? 한놈. 한놈 어딨어? 어, 얘는 바로 죽었네? 아니, 바이럴이 어떨 때는 바로 죽고 어떨 때는 잘 안 죽고. 어떤 거야? 이건가? 이거 아니고. 이쪽으로 나오는데요? 아직도 템이 있어. <laughs> 시체들의 템들이 다 있어. 더 먹을 건 없고. 이쪽도 있을 텐데? 그렇지. 보자, 어떤 걸 돌려야 되냐? 여기 밑에 있다고? 저거? 그럼 여기 밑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에어로젤. 여기 밑으로 들어가는 방법. 연결되어 있는 위치를 보자, 일단. 하나. 저쪽이면은 템. 저쪽이면 일로 가야겠다. 지금 일로 가라고 말해주는 것 같은데. 여긴데? 여기 있다. 오케이, 빨리 가, 빨리, 빨리. 좋아. 숨 쉬고. 좋아, 들어와. 군. 시작됐지?
두 대 피하고, 한 대, 두 대 피하고. 오! 좁아서 맞았어. 자, 벽에 밀고 피하고. 걔 너 이제 천장 때려라. 한 대, 두 대 피해. 오, 맞았어. 이걸 왜 맞았지 내가? 확실하게 피해줘야 돼. 오우, 큰 공격은 안 통해. 어, 죽었네? 걔 군도 쉽게 잡았어. 이게 무기가 130 데미지짜리라. 여기 있다. 자, 드디어 오래 걸렸다. 깼어. 어, 뭔 소리가 나는데? 어, 잠깐만. 야, 이거 나 죽는 거지? 그치? 튀어. 폭발 환경에서 탈출한다.
Brimstone, what the hell did you just do?
아, 군 무기라도 먹었어야 됐는데.
All right, I opened the local valves plus the primary gate.
튀어.
Uh-huh, what about the ballast lines?
됐어.
Wait, the what?
Flaming flatulence, do I have to tell you everything?
어, 바이럴.
You have to close all the valves on the blue line to keep the pressure balanced.
또 없어?
Now hurry up. We're going to be leaking more gas than Grandma Christmas.
저기 물속에 들어간 애 있는데 얘네들 물에 들어가면 죽죠? 그럼 됐고. 다음은 blue line 밸브를 잠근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우. 피해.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 죽어. 오, 너도 피하니? 오. 오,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다 꺼져. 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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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안 맞아? 오, 오, 아. 뭐야, 여기는. Blue line 밸브를 잠근다. 아, 이쪽도 진짜 장난 아닌데? 오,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다. 올라와. 바이럴아, 올라와. 발차기. 올라온다. 수고했어. 발차기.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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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맞아라. 한놈 잡았고. 올라와봐.
죽어. 됐어. 머리통. 블루 라인을 잠궈라. 이거 파란색을 따라가면 되겠다. 아, 또 오네. 바이럴. 아까랑 똑같은 모양의 집이네. 구조가. 밸브 구조만 좀 다르지. 아씨, 바이럴 많아가지고 활동하기가 불편한데? 블루 라인. 저 물에 빠졌는데 안 죽어? 발차기. 쟤네들 뭐야? 아, 피곤한 놈들. 그 다음 놈. 자, 뚜껑. 됐어. 됐지? 바이럴. 뭐 좀 해보자, 이제. 블루 라인이면은 이쪽인데. 저거구나. 끄고. 꺼내대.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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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자, 다음 뭐야? 이번에는? 아, 한두 개가 아니구나. 여기저기 있는 걸 꺼야 돼. 저거다. 자, 여기도 껐고. 아, 뜨거. 그 다음은 어떤 걸까? 이걸 따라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요? 정반대 있는 거? 여기 밑에 건가 설마? 아니고. 아, 또 왔어. 잠깐만. 야, 이거 아니잖아. 아, 피곤해. 왜 빠져버렸어. 보자. 이건 내가 껐던 거고. 지금 이거 꺼야 되는데 엄청 많구나. 또 시작이다. 또 시작. 여러분, 또 시작. 이걸 또 해야 돼, 이 짓을. <laughs> 이 안 죽는 놈들 데리고 이 짓을 또 해야 돼. 아, 제발. 빨리 죽어, 빨리.
죽자. 고쳐야 되네. 고치고. 죽자, 죽자. 죽어. 된다? 잔챙이들 처리? 오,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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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꺼져, 꺼져, 꺼져. 어, 뭐야. 아씨, 뒤에도 있어. 어. 아씨. 사방에네, 사방에. 또 시작이야, 또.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너 때문이죠. 뭘 봐. 너네들이 문제야, 너네들이. 너네들이. 오, 오, 새끼. 얼굴을 막 들이밀어? 저리 안 치워? 치우라고, 얼굴들. 아씨. 좀비 잔치다. 얼굴들 치워. 그게 고장났고. 진짜 센 무기는 아껴야 돼. 얼굴 치우라고. 그렇지. 됐다. 이것도 고장이야? R키로 수리하고. 어디를 이빨을. 와, 씨. 시체 파티. 많이 쉬었다가 한 대 더. 여기서 엉덩이까지. 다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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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수리. 와, 끝도 없어. 죽었니? 죽었다. 다음. 방사능 준비. 걔는 깔끔하게 죽었고. 다음. 오우. 아, 또 왔어. 아, 2라운드.
2라운드 시작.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때려잡기만 하는구나. 좋다 이거야. 아주 그냥 다 죽어라. 파티를 해라, 파티를. 오, 불타는 남자애. 아, 씨, 이거 마지막이다, 무기. 애들 거 주워서 써야겠는데요, 당분간? 여기 애들 거. 오. 자, 끝나자. 됐지? 와, 시체. 시체가 너무 많아. 어디서 뭘 눌러도 뭐가 잡혀. 대충 됐나? 좋아. 뭘 눌러도 대충 템이 잡혀져. 오우, 얼굴이 무섭다. 오, 또 왔어. 일단은 이거부터 끄자. 밸브부터 끄자. 와, 진짜 너무 많이 먹고 템도. 나 밸브 껐어. 쇠파이프.
That did it. Now get back here on the double, soldier.
됐어. 이제 신속히 복귀하라.
Aye, aye, Commander.
알겠습니다.
This ain't the Navy, son.
Commander.
Drink some coffee and sober up.
<laughs> 해군 아니라고 놀리는 거야? 어우씨, 진짜 많이 죽였어. 더 있는 거 아니야? 없지? 오케이, 없네요. 자, 그러면은 돌아갑시다. 이쪽이 아니고 저쪽이지. 저 왔어요, 장군님.
Well done, soldier. I'll open the main pressure gate. Then prepare your eyes for a feast of controlled pyro combustion.
연소 점화 대폭발?
I think I should watch this from a distance.
If you insist, you got 10 seconds.
10초 주겠다고? 볼까? 어딜 봐야 되는 거야? 이쪽 문 쪽 볼까요? 문 쪽? 점화! 이게 다야? 저쪽은 아니고 이쪽이 다야? 아, 사방으로 쏘는 거구나 지금. <gasps> Fuck. 자, 어쨌든 지금 sub quest까지 했네요. 오늘은 그러면 메인이랑 서브 하나. 근데 서브 진짜 다잉라이트는 서브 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 메인도 좋긴 한데 메인 진짜 좋긴 한데 메인은 스토리가 약간 재밌고 서브는 과정이 너무 <laughs> 과정이 메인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에 통수 치는 것까지 해서 제프한테 한 방 먹었네요. 네. 그러면 오늘 다잉라이트는 여기까지.